어이.
어허 참.
와. 오늘 바다 짱 파래.
오. 카페들 되게 많네. 뭐야? 뭐지? 사람이 끌고 있나 이렇게 천천히 가지. 이제 들어오는
이거 먹어줘야지. 들어갑니다. 예쁘다. 잘하네.
잘하지. 빈 공간 밑에.
둘 다 맛있네.
요거 같은데.
응. 오빠 빵집 가야 돼. 직진.
시원해.
시원해.
빵을 하나 샀습니다. 맛있으려나?
사람이 들어가서 좀 해결 많네.
나 이거 있다고 들었는데 아까 못 찾았거든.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지? <laughs> 왜 대답이 없지? 모르겠다. <laughs> 아저씨는 딸기 우유, 나는 맥주.
음,
짠.
진짜 맛있다 이거.
이 팝콘 맛있으니까 꼭 먹어야 돼. 맛있진 않네. 역시. 예.
역시 대기업.
<laughs> 대기업 최고. 이게 맛있으면 진작에 대기업이 됐지.
음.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완전 노래. 시간에 그게 올라가요. 그냥 꽁꽁 싸맸네요. 꽁꽁 싸맸어. 어,
어? 여기가 저거구나.
어.
여기도 모래가 쌓여있는데?
오, 엄청 맑아. 어?
버스 터미널인가 봐. 오.
근데 건물이 너무 커서 이게 어제 사진 본 거.
저거 시켰어. 저거랑
사진 찍어볼게. 여기는 버터가 있네.
나네.
옥수수 추가 주문했나요?
아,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저기 가보고 싶은데요. 오.
같은데?
600m 앞에서
아, 이건 아니고
이렇게 넓은 강이 아니야.
우회전입니다.
이거는 우지 리버네.
응.
俺も。
잘 타네.